안녕하세요. 달콤소금 법률사전 구독자 여러분, 한서희 변호사입니다. 어, 오랜만에 또 찾아뵙는데요. 오늘 주제는 대화자 간의 대화를 녹음할 수 있냐, 그리고 대화자 간의 대화를 녹음해서 증거 능력을 가질 수 있느냐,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대화를 하잖아요. 또는 대화를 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의 대화를 녹음해야 될 경우가 있잖아요. 그 녹음을 해도 될까요?
조금 조심스러워요. 이게 뭔가 몰래 하는 거라서.
보통은 몰래 하는 거죠.
이게 뭐 증거 효력을 가지려면은 당사자 간의 동의를 얻고 해야 되지 않나요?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제가 좀 곤란한 상황이에요. 만약에 이 말을 들어야 되는 상황인데 녹음기 이제부터 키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하고 하면 그 사람이 그 말을 안 할 수도 있으니
그렇죠. 안 할 가능성이 높죠.
아, 그래서 곤란할 것 같아요, 사실. 근데 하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게 일반적이지 않을까.
이게 우선은 한 가지가 이게 형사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있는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통신비밀보호법에 뭐라고 돼 있냐면 공개되지 않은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 또는 청취하지 못한다라고 이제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위반해서 얻은 감청한 채록된 전기통신의 내용은 재판이나 징계 절차에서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라는 게 통신비밀보호법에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하거나 이것이 나중에 또 형사처벌 조항도 하나 있습니다. 십육 조에. 그러면 이 타인 간의 대화가 뭐냐? 타인 간의 대화는 우리가 녹음할 수 없다는 건 명백한데, 예를 들면 원범님하고 창호님 두 분이 방에 있어요. 그 두 분이 있는데 막 대화를 해요. 제가 밖에서 몰래 듣고 있다가 녹음을 해요. 제가 녹음한 거는 원범님과 창호님의 대화를 녹음한 거기 때문에 타인 간의 대화고, 저는 이것을 녹음한 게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다시 한번 케이스를 생각해 볼게요. 원범님하고 창호님이 얘기를 하는데 창호님이 원범님 몰래 녹음을 했어요.
어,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럴 수
<laughs> 그러면 이거는 타인 간의 대화일까요?
양자 간의 대화니까.
양자 간의 대화이지 않을까요?
그렇죠. 대화자 중에 한 명이 녹음을 한 거잖아요. 근데 동의를 안 받았을 뿐이죠. 이거는 여기서 말하는 타인 간의 대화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으로 처벌받을 가능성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형사처벌은 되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또 한 가지 또 궁금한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세 명이 같은 방에 있어요. 저랑 원범님하고 창호님이 있는데 창호님하고 원범님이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냥 묵묵히 듣고만 있었어요. 근데 제가 녹음을 했어요, 몰래. 그러면 저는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한 걸까요?
방금 잡아냈습니다. 말씀을 안 하신다고 하셨죠?
네.
그게 타인과의 대화라고 생각을 해요. 자기가 거의 그 말에 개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언제든 또 개입할 수 있잖아요. 판결에는 삼 인이 만약에 같이 있다라고 하면 그때는 참여는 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녹음을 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어딘가 증거자료를 제출했다라고 하면 그것이 증거 능력이 부정되진 않아요. 그리고 처벌받지도 않고 이런 상황이에요.
음.
그러면 이제 또 케이스를 생각해 볼게요. 전화를 했어요. 제가 원범님한테 전화를 했는데 이건 대화는 아니잖아요. 전화통화잖아요. 제가 몰래 녹음을 했어요. 이거는 어떨까요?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이거는 타인 간의 대화에 해당하지 않는 것이죠. 똑같이 대화랑 전화통화랑 동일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이게 문제가 됐으면 전 국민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지금쯤 감옥에 있을 거예요.
<laughs> 통비법 위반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우선은 증거자료를 활용한다든지, 또 이제 일 차적으로 제일 중요한 건 형사처벌 받지 않아요. 근데 이제 그러면 내가 형사처벌 받지 않는다고 해서 마구 활용을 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제가 원범님하고 대화를 하는데 몰래 그걸 녹음하고 그 다음에 제 유튜브 방송에서 막 틀었어요.
명예훼손 막 이런 거 있지 않을까요?
아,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죠. 뭔가 사실을 유포했다면? 그런 거 말고 이런 불법 감청과 관련된 행위로는 처벌받지 않아요. 통비법 위반은 되진 않아요. 말씀하신 대로 다른 법 위반은 될 수 있어요. 뭐 명예훼손이라든지 이런 건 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는 요 비밀 대화를 녹음해서 받는 처벌은 아니고 어떤 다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할 수 있는 사실을 유포했기 때문에 처벌받는 거라서 조금 다르죠. 똑같은 행위가 여러 가지의 측면을 갖고 있는 것이고, 다만 한 가지가 있어요. 원범님 기분 나쁠 수가 있잖아요. 내 목소리를 마음대로 유출시켰어. 그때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고소를 할 겁니다.
뭘로요?
어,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요.
그럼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는 못할까요?
쉽게 말하면 민사는 그러니까 너와 나 사이 이런 거고, 형사는 그 검찰청 가가지고 막 이렇게 나쁘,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검사님이 처, 어, 기소를 하고 법원의 판단을 받아서 형사처벌을 받게 되는 거죠.
예. 예. 민사 가능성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맞아요. 왜냐하면 나의 목소리와 나의 대화 내용은 나의 인격권에 포함이 돼요. 그래서 인격권에 대해서 이제 어떤 불법적인 침해를 했다고 해서, 부당한 침해가 있었다고 해서 불법행위에 해당할 수가 있어요. 근데 다만 그런 거죠. 어떤 사유가 있을 때는 이 불법행위에 해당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것은 이제 이익형량이라고 해서 예를 들면 그 불법성을 인정할 수 있는 경우가 있고 아닐 수 있는 경우가 있는 거죠. 저랑 이제 막 원범님하고 막 대화를 하다가 제가 아무 이유 없이 대화를 녹음해서 공개된 장소에서 막 틀고 뭐 유튜브 라이브에 공개를 하고 뭐 이랬다고 해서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보면, 그러면 이거는 이제 제가 원범님과의 대화를 공개할 아무 사유도 없는 상황에서 이걸 막 유포를 하고 원범님이 마음의 상처를 입었다. 그거는 이제 제가 불법행위를 한 게 맞는 거예요. 근데 반대의 경우가 이제 사안에 되게 많아요. 이제 왜냐하면 이런 경우는 잘 없거든요. 그냥 얘기하다가 그냥 뭐 온라인에 유포하고 이거는 사실 그 사람 비난받아서 너무나 마땅한 거기 때문에 아무 문제될 이유가 없어요. 손해배상 청구 당해도 싼 거예요, 사실. 근데 이제 문제는 요즘에 이런 경우 많잖아요. 갑질했는데 상대방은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저 사람이 막 나한테 이제 높은 분이야. 막 소리를 질러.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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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거예요. 어느 날 제가 그 사람 찾아가면서 아, 이번에는 소리 지르는 거 녹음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대화를 하다가 딱 소리를 지르길래 딱 녹음을 해서 부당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라고 경찰이나 이런 데 고소를 한다든지 노동청에 부당 노동행위로 고발을 한다든지 뭐 신고를 한다든지 이럴 때 어, 그럼 당신은 무슨 증거가 있습니까? 라고 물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요렇게 녹음 파일을 제출한 거예요. 근데 요게 그러면 요것도 인격권 침해가 될까요?
요럴 때 문제가 많이 되죠. 그것에 대한 이제 법리가 있는데요. 우선은 일 차적으로는 불법행위 가능성이 있지만 이 불법행위를 판단할 때는 여러 가지 고려 요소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상대방의 음성권이나 이런 것을 이제 공개함으로써 상대방의 음성권이, 음성이라는 어떤 뭐 인격권이 침해되는 정도하고 내가 그거를 공개함으로써 이제 전체 이제 사회적으로 또는 나에게 얻어지는 이익 두 개를 비교해서 형량한다고 하는데, 어떤 공개함으로써 얻게 되는 이익과 상대방이 공개함으로써 침해당하는 그런 침해되는 권리를 비교했을 때 어느 게 더 크고 어느 것을 우선시하는 게 정당하냐를 판단하는 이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개를 비교해서 만약에 공개하는 게 더 정당한 행위다라고 판단이 되면 공개하는 행위를 처벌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불법 행위로 보지 않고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인정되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좀 관념적이기 때문에 잘 이해가 안 되실 텐데 판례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제 예를 들면 이런 민법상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인정된 사례가 있고 부정된 사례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제가 예시로 오늘 한번 들어드릴게요.